유튜브 마케팅의 목적이 뭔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어떤 분은 저 컴퓨터 키는 법도 몰라요 하시는 분 계시고요. <laughs> 이런 왕초보 분들, 전혀 유튜브는 생각도 할 수 없었던 분들이 유튜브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중요한 건 비즈니스 유튜버죠. 유튜브로 비즈니스를 하시는 거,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하실 부분인데요. 이 비즈니스 유튜브 분야는 현재 블루오션입니다. 제가 작년부터 지금까지 한 1000명 정도를 이제 유튜브 강의를 해드렸는데, 이분들을 컨설팅 해드리면서 불가능한 분야는 아직 하나도 없었어요. 기존에 잡고 계신 경쟁자들이 있지만 저에게 배우신 대로 하시면 빠르면 한 달 안에, 좀 늦어도 3개월 안에는 그 모든 경쟁자가 다 발밑으로 내려갑니다. 제가 그랬거든요. 유튜브 마케팅이란 키워드는 유튜브 안에서 굉장히 강력한 키워드입니다. 제가 채널을 만든 지 한 달 만에 기존의 경쟁자들을 다 밑으로 내렸거든요. 그리고 제 채널은 1위에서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들은 유튜브 마케팅을 제대로 몰라요. SNS 마케팅을 막 하다가 유튜브가 뜨니까 유튜브도 가르쳐 드려요 하는 거지만, 저는 유튜브 마케팅이 제 가장 주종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중요한 건 유튜브로 돈을 벌자는 거죠. 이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마케팅 채널을 완벽하게 구축할 수 있고, 또 여러분들 채널의 충성 고객을 만들어 나가실 거고요. 이 강좌에서 저는 유튜브 마케팅의 핵심 노하우는 상위 노출입니다. 내가 만든 영상이 1위, 2위, 3위, 4위, 5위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되는 거고요. 제대로 이 마케팅을 하시면 1위부터 50위까지도 다 잡는 그런 분들 계세요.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, 여러분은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유망 고객을 모집하는 법을 배우실 거고, 이 사람들에게 계속적인 콘텐츠를 제공하면서 신뢰관계를 형성하게 되면 팬이 되죠. 그리고 팬이 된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어떤 걸 팔더라도 신뢰할 수 있다. 이런 기본 관계가 생기게 되죠. 고객을 모집하고 팬을 만들어서 결국 세일즈를 하는, 제 영상을 보고 전화 주시는 분들은 성향률이 높은 게 이미 영상을 보고 저를 신뢰했고 제 강의를 신뢰했기 때문에 전화를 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계약률이 높아지는 겁니다.